성도 여러분, 오늘은 사월 육일 화요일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삼 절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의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 그리고 내일부터는 출애굽기를 공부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한 가지 광고 드릴 것은 유튜브에서 구독과 그리고 알림을 눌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되면 문자를 못 받게 되시더라도 어, 이 영상이 올라가는 그 시간에 알림을 받을 수 있으니까 바로 시청하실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구독과 알림을 눌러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누가복음 시작할 때에 누가복음 전체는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처음은 갈릴리의 사역이고요. 아, 이것은 시골 지역이죠. 어, 갈릴리는 예루살렘 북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겨가는 사역이라 그랬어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향해서 어, 더 가까이 나아가시는 그런 장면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예루살렘에서의 사역이라 그렇게 말씀드렸죠. 그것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수난을 받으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시는 그 내용이 적혀졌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제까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계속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무슨 일을 하셨는가, 그리고 승천하실 때까지 이야기가 기록이 되고 누가복음을 마치게 됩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을 계속해서 만나 주셨습니다. 실의에 빠져 있는 제자들, 낙심하고 있는 제자들을 만나셔서 격려하시고 소망과 용기를 주시고 또 그들에게 성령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성경을 깨닫게 하셨다 하는 말씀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들의 마음을 열어서 성경 말씀을 깨닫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되는 그 믿음은 어디서부터 오는 것입니까? 바로 말씀으로부터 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구약의 율법서, 모세 율법과 그리고 선지자들의 선지서, 그리고 시편에 기록된 자기 자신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면서 그것이 바로 어떻게 예수님 앞에 안에서 예수님께 이루어지고 있는가, 이루어졌는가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심으로써 그들이 확실히 말씀을 믿는 믿음 위에 굳게 서도록 해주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믿음은 어디서부터 시작됩니까? 아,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랬어요. 예, 그래서 우리는 항상 말씀 앞에 나올 때에 믿음이 성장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 성도들의 기본은 무엇입니까? 아, 바로 기도와 말씀이죠. 우리가 예배에 참여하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기본입니다. 아, 그래서 아무리 봉사를 열심히 한다고 해도 예배를 참여하지 않으면 성도가 아니에요. 아, 여러분, 우리가 예배 참여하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일에 열심을 낼 때에 주님의 부활에 동참하고 그리고 영생에 동참하는 그런 주님의 백성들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마지막으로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부탁하시죠. 이것은 예수님이 성령을 약속하심으로써 그 성령의 능력으로 그들이 증인될 것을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의 성령이 늘 함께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고 증거할 수 있게 해주신 줄 믿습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누가복음을 모두 읽으면서 우리 예수님의 행적을 따라 지금까지 배우고 느끼고 깨닫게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성령으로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 가운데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